야, 저거 원래 잡았다!
그지? 그래도 커. 와, 알았어, 알았어.
히트. 잡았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1톤피싱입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은 38도, 정말 더운 한여름에 그나마 시원한 계곡지를 찾았습니다. 이곳은 경기도 양평에 위치한 대명낚시터입니다. 주 서식어종은 잉어, 향어, 메기, 그리고 소수의 붕어들과 철갑상어들입니다. 오늘 출조는 혼자 온 게 아니고요. 장마와 무더위, 여러 보건 이슈로 한 2주 쉬었는데 좋은 기회가 되어 지감독의 낚시세상 지감독님과 내일은 낚시왕 유튜버님과 동출을 하였습니다. 저녁 먹은 후엔 첫 라이브 테스트 방송까지 진행해 볼 텐데요. 묵직한 손맛이 기대되는 밤낚시를 기대해 주십시오.
오늘 재밌게 낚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봐요. 화이팅! 화이팅!
됐어. 조금 더 갈까? 조금 나오시면 더 좋고. 예, 아주 좋습니다.
이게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이거 채널이 몇 개야?
대화가
이거 채널이 몇 개야? 한 개.
저거는 두 개. 와, 덥습니다. 자, 이제 오늘 쓸 떡밥을 만들어 볼 텐데요. 집어형 떡밥과 미끼용 떡밥을 각각 준비해 봅니다. 집어형 떡밥은 저번 부림낚시터 편에서 소개해드렸던 욕심없는 자유님의 레시피를 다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혼합 비율을 써놨지만 컵 단위 비율로 준비하셔도 괜찮습니다. 에코스페셜 한 봉, 아쿠아텍3 한 봉, 히모리 나이트 분재 한 봉, 고이미 한 봉, 아라구이 2분의 1봉, 처나무쌍 2분의 1봉에 잉어치어 분말 사료로 200g의 혼합비이며 배합 비율은 300cc에 물 70에서 100cc 정도입니다. 이걸 좀 묽게 만들어서 미끼로 쓰실 분은 떡밥 300cc에 물 150cc 정도로 만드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미끼용 떡밥입니다. 붕어 미끼로 아주 유명한 지감독님이 만드신 싹스리텐2인데요. 토코텍7 한 컵, 딸기 어분 한 컵, 어분글루텐 한 컵, 토코맥스3 한 컵에 물 4컵입니다. 저는 지퍼백에 소분을 해서 늘 가지고 다니고 현장에서는 물성 조절만 합니다. 자, 이번엔 오늘의 세팅을 소개해드립니다. 이곳은 원봉돌 또는 스위벨 채비만 허용되고 기타 채비들은 모두 비허용입니다. 편대, 외통, 중충, 내림 모두 허용하지 않고요. 낚싯대 길이는 3.6칸, 6.5m까지만 허용한다고 합니다. 저도 알맞게 세팅을 준비해 봤는데요. 칸수는 3.6칸 길이로 돌돔대, 원줄은 4, 5줄, 찌는 70cm 3.7g 전자찌에 하단무게 0.8g의 스위벨 채비입니다. 바늘은 감성돔 9호 바늘 쌍바늘과 돌돔 12호 바늘 쌍바늘로 큼직한 대물을 노려보겠습니다. 자, 우리 1톤 피싱의 주 타겟 어종인 향어 잉어는 고수온기에 활동량이 높은 어종이지만 이렇게 30도가 넘는 날씨엔 대부분 수면 가까이로 다 떠버립니다. 한낮에는 좋은 조황을 기대하긴 조금 힘들고 밤낚시를 노려봐야 할 듯합니다. 이야, 날씨 진짜 쌀벌하다. 하나, 둘, 셋. 3만 명 축하드립니다, 감독님.
밤낚시 11시 반. 하나, 둘, 셋. 잡았다. <laughs> 아,
아니, 근데, 붕어 같아.
여러분, 이게 오늘 첫 수예요. 진짜, 진짜 이게 오늘 첫 수예요. 세 명이서. 이야, 늠름하다, 늠름해, 진짜. 뭐예요?
붕어.
붕어?
네.
방류한 적도 없는 붕어가 나왔다고, 여기서? 자연산이야? 일로 가까이 와봐요. 가까이 와봐요. <laughs>
여러분, 내일은 낚시와 구독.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우리.
이게 붙은 거예요.
야, 대박이다, 진짜. 커트님하고 향어꾸님 반갑습니다. 지금 상태가 좀 안 좋은데. 야, 저거 원래 잡았다!
근데 거기
대박.
형 맞아요?
향어양.
와, 씨. 오씨.
예.
됐어.
이거, 어.
나왔어. 오늘 대상어종 나왔어. 아, 나왔어. 엄마?
네.
이거 저기 썸네일을 찍어야 돼가지고
네.
살림망 넣어놔야 되겠다.
뭐, 너 찍고 놀래요?
아니, 넣어놓고. 와, 졸라 크다 이거.
아니, 좀 더 뒤로 가야 되지. 아니, 됐어.
어때요?
네, 됐어, 됐어. 근데, 말대로, 낮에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어두워서, 흐리흐리해. 그래도 커. 와, 됐어, 됐어. 나왔어. 무조건 나왔어, 썸네일. 됐어. 살리마, 살리마.
길이만 재고 넣자. 어이씨, 왜 이렇게 커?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아, 감아.
이따.
감사드립니다. 근데 한,
잡았어? 제주도, 제주다 진짜. 네?
네?
제주도 제주야 진짜.
붕어?
네.
붕어터가 아닌데, 이렇게 붕어가 나왔습니다. 붕어 저렇게. 아, 저는 계속 이런 것만 나옵니다. 일톤 피싱이면 향어 잡고 나는 붕어 잡고. 구독, 좋아요. 근데 좀 아닌데?
야!
입질이요?
교통사고 났다, 이거.
저도요 또? 향어에 아니면
큰데?
꼬리에 걸렸어.
교통사고야, 이거.
불량맨. 불량맨.
<laughs> 야, 퇴근시켜주는구나. 응?
이거는 그래도 좀
바로 걸린 게 아니라 채비가 거의 붕 뜨기 직전에 걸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조금 떠 있는 거, <laughs>
떠있는 거 잡은 거예요?
떠 있는 거 잡았어요. 자, 라이브 방송 중에 교통사고 난 향어. 밝을 때 다시 보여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다시. 네, 소중히, 소중히.
소중하다, 소중해, 진짜.
아,
뭐야, 이
느낌이 안 좋다. 느낌이 안 좋아.
수줍은 첨벙첨벙 소리 이거 뭐야?
아니, 이거는 좀, 최고야.
뭐야? <laughs> 돌아버리겠다, 진짜.
출처가 반대로 있어가지고.
이야, 크다, 이렇게 보니까. 아?
출처가 반대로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큰데?
잡았다.
이야.
네, 안녕하십니까. 또 붕어 잡았는데요. <laughs> 운이 좋아서 이제 <laughs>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 네, 아까 잡은 것도 다시 꺼내서 보여드린 건 아니고요. 지금 새로 잡은 겁니다.
아, 몰입하고 있어, 꽁트에.
예.
아, 진짜 웃기네. 아, 인정합니다, 진짜.
아니, 이건 좀.
단독으로도 촬영도 하시고, 동출도 가고.
히트.
와, 감독님.
제 방송 보고 왔어요, 방송.
붕어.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방송 보면서 왔죠?
예. 아, 아까 저기 출발하신다는 분.
예, 예. 저요.
<laughs>
이럴 때 한번 읽어주신다.
아유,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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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잡으셨어요?
만족스럽지 못한데 그래도 다 손맛은 봤습니다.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뭐 올라온 거?
뭔가 좀 아쉬웠네요.
지감독님이다. 낮에 오신다.
축하한다고 그러면 안 되지. 저 향어 보러 왔는데.
지감독. 안녕하세요, 지감독님.
예. 어디 드시게요 오늘?
뭐야, 잡혔네? 우와. 좀 향어네.
향어라고?
응.
이게 향어야.
어?
아이,
붕어인가?
향어잖아. 향어다. 와, 대박이다. 이런 붕어 같은 향어를 봤나.
손에 봐봐.
야, 세 마리 쳤다. <laughs> 향어란 말입니다. <laughs>
찍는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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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동영상, 이거 어차피 이 안에서 캡처 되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그래도 커. 와, 됐어, 됐어.